자, 사람들이 누구는 쉽게 돈을 번다고 욕을 하고 누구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돈을 못 번다고 투덜거리곤 하죠. 과연 쉽게 돈을 버는 것과 어렵게 돈을 버는 것이란 게 어떤 걸까요? 육체를 쓰고 힘이 많이 들고 많이 움직이고 무언가를 부지런히 해야 하고 이런 게 어려운 걸까요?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키보드만 두들기고 있고 몇 마디 말을 하고 인기를 얻고 이런 것은 아주 쉬운 걸까요? 과연 사람들이 쉽게 돈을 번다와 어렵게 돈을 번다의 기준은 무엇일까요? 사람들은 쉽게 돈을 번다고 할 때 어떤 사람이 인기를 얻고 성공을 해서 만약에 TV에서 연예인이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CF에 출연을 하고 영화를 찍고 했을 때 몇 분 안 되는 그 시간만을 보려고 합니다. 당장 몇 마디 말을 하고 몇 억을 가져간다는 거에 대한 부러움이 앞서고요. 그 다음엔 질투, 시기, 차별감 이런 걸 받습니다. 과연 그 사람들이 진짜로 쉽게 돈을 버는 걸까요? 모든 사람들은 각기 개인이 다른 능력을 갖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들도 어떤 사람한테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이를테면 토크쇼에 나가서 청산유수와 같이 아주 재미있고 유쾌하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. 타고나게 그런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. 하지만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아무나 붙잡고 그 자리에 서서 똑같이 하라 그러면 못하죠. 말을 잘하는 사람한테 그 일은 쉬운 일이지만 말을 못하는 사람한테 그 일은 무진장 어려운 일입니다. 노력한다고 해서 잘 되지도 않아요. 그러면 같은 일인데도 불구하고 한 사람은 쉽게 돈을 벌고 한 사람은 노력을 해도 돈을 못 법니다. 한 사람한테는 아주 쉬운 일이고 한 사람한테는 어려운 일이지만 어렵게 일을 해도 돈을 못 버는 거예요. 뭔가 부당하지 않아요? 부당하다고 느껴지죠. 하지만 당연한 겁니다. 모든 사람들이 개개인이 가진 능력이 다르고 할 수 있는 재능이 다르기 때문에 쉽고 어렵다는 일률적인 기준은 절대로 성립되지 않아요. 의사들은 몇 년을 엄청난 노력과 공부를 해서 그 자리에 올라갔죠. 그리고 그 단계에 오른 상태에서 자신의 축적된 기술과 지식과 노력을 바탕으로 많은 돈을 벌죠. 그리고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다시 부단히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합니다. 사람들한테는 단지 몇 분, 몇 시간의 간단한 진료나 처방 또는 수술 이런 걸로만 보일 수 있어도 그 이면에는 엄청난 노력이 있었다는 거죠. 그 사람들이 진짜로 쉽게 돈을 버는 것 같이 생각이 된다면 당신도 똑같이 그 자리에 오를 수 있으면 됩니다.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각자의 타고난 재능이 틀리기 때문에 당신한테는 매우 어려운 일이죠. 결과적으로 남들이 쉽게 돈을 버는 것 같은 자리에 당신이 올라가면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세상에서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일은 자신이 잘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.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도 좋지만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해서 꼭 돈이 되는 건 아니죠. 금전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가장 돈을 쉽게 버는 방법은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. 세상에 쉽게 버는 돈이란 건 없어요. 어렵게 버는 돈이라는 건 있을 수 있죠. 어렵게 버는 돈이라는 것은 자신이 적성이 맞지 않거나 또는 재능이나 능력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꾸역꾸역 버티면서 사는 거죠. 그것이 가장 어렵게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. 남들을 부러워하기 전에 우선 자신이 어떤 재능이 있는지, 어떤 능력이 있는지, 어떤 일을 잘하는지를 파악한 후에 그 분야로 뛰어드는 게 가장 돈을 쉽고 빠르게 벌 수 있는 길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들이 아무리 쉽게 돈을 버는 것 같아도 쉽게 버는 돈은 없다는 겁니다. 쉽게 버는 돈이라고 생각한다면 스스로 해보면 됩니다. 절대로 쉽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 잘 찾아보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.